그 저번에 하다가 말았죠. 그 시고로, 저기 한참 같은데, 네, 시고로, 군자, 뭐 군자 하면 이제 예전에는 뭐 학덕이 있는 또는 일정한 어떤 이상의 그 지위를 지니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군자라고 했죠. 그래서 고전에 군자라는 단어가 나오면 예전에는 둘 중에 하나였어요. 하나는 덕이 있는 사람, 아니면은 일정한 사회적인 신분, 지위가 딱 있는 그런 사람 했는데, 지금은 여기에서 군자는 이렇게 주역 공부하는 사람들이에요. 이제 주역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그럼 이 주역책을 보고 뭘 하냐? 우리 일상은 이제 거 아니면 동이에요. 거라는 거는 뭐 어떤 특정한 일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지낼 때 이게 거고, 동은 내가 마음 작심을 하고, 아, 올해는 이거 한번 내가 해봐야 되겠다 라고 딱 움직일 때 그게 동이고, 거 아니면 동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특별한 어떤 목적을 가지고 내가 무슨 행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게 아니고, 그냥 일상에서 이 책을 보면서 주로 뭘 해야 되냐? 두 가지. 하나는 관기상이 완기사 그랬어요. 그 상을 보고, 상을 보기가 쉽지 않죠. 오죽하면 저 코끼리 상자. 누구는 저 코끼리 상 보고 뭐 다리 만져보고 어떻다고 그러고, 꼬리 만져보고 어떻다고 그러고, 이 코 만져보고 어떻다고 그러고, 그만큼 상은 보기가 힘든 거예요. 주역의 상은. 그러니까 그 온전하게 그 주역의 괘상을 보려면 관을 해야 돼요. 관. 관이라는 거는 눈이 이렇게 떠 있다고 다 보는 게 아니고, 관이라는 거는 딱 이 그 괘상을 이제 요모 조모 다각적인 관점에서 그렇게 본다 얘기예요. 보고 그러면 그 상에 말이 있어요. 괘사, 효사. 그게 괘상이면 그 괘상에 걸맞는 괘사, 그 해설. 효상이면 그 효에 걸맞는 효사. 이거를 완이라는 건 구경완자인데 구경한다. 예, 녹록치 않은 글자예요. 구경완자가. 불가의 구경각이라고 있듯이 구경한다는 건 쉽지 않은 거예요.
그 궁극의 경지까지 파내는 게 구경완자예요. 완. 그래서 이제 괘사 효사를 그렇게 이제 완미를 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음미를 한다. 그 일상에 우리 이제 책 보고 괘사 보고 효사 보고 그 괘상 보고 효사 보고 공부하라는 이야기하면 그거 보고 왜? 왜냐하면 좌우에 성인이 뭘 해놨냐면 관상계사를 했거든요. 성인도 괘를 베풀어 놓고 그 괘상을 보시고 거기에다가 괘사를 쓰시고 효사를 쓰셨다 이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 괘사를 보고 효사를 완미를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이게 다른 거예요. 관상은 똑같이 할 수 있어요. 둘 다 눈이 달렸으니까. 성인도 눈 둘이고 나도 눈 둘이에요. 그래서 관상을 할 수 있어요. 다 성인도 괘 그려놓고 그 상 보고 우리도 주역의 괘 보면 그 괘상 볼 수 있어요. 근데 뭐가 다르냐? 그 양반들은 괘상을 보면 그 괘상에 대한 섭리, 이치 이거에 대해서 아주 엑기스를 뽑아가지고 거기에다가 딱 글을 붙여요. 건, 원형이정 이렇게. 우리는 그거는 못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붙여놓은 원형이정에 대해서 음미는 해봐라 얘기예요. 이게 어떤 상황이 건괘 내재돼 있길래 이게 원형이정이라고 붙였을까 이렇게. 그래서 이제 성인과 군자를 이어주는 공통, 그게 뭐냐? 관상이에요. 관상. 성인도 관상을 하고 나도 관상을 한다. 다만 저게 이제 다 계사와 완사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일상에서는 그런 공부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내가 무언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내가 행동을 한번 목적한 걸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라고 딱 하면 그때는 뭘 보냐? 관기변. 네, 이 시초를 드는 거예요. 시초를 들면 괘가 그 괘상에 변화가 생겨요. 네, 건괘 초구가 변했다. 그러면 천풍구 이렇게 딱 변해. 그러면 그 변화를 요모조모 봐요. 변화는 세 가지를 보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세 가지? 양이 변해서 음이 됐느냐, 음이 변해서 양이 됐느냐. 두 번째, 이 변화가 어느 공간에서 일어났느냐. 첫 번째 자리에서 일어났느냐, 두 번째 자리에서 일어났느냐, 맨 마지막 자리에서 일어났느냐. 세 번째, 이 변화가 어떤 주제 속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느냐. 송사에 관한 거는 천수송일 거고, 전쟁에 관한 거는 지수살 거고, 다. 그러면 딱 세 가지예요. 먼저 딱 섹터가 딱 정해지고, 거기에서 9 아니면 6이고, 그런데 9 아니면 6인데 자리가 다 다르고, 요모조모 본단 말이에요. 이게 어떻게 어디에서 어디로 변해갔느냐 이걸 봐요. 보고 완기점, 결단을 내려야 되니까 점은 결단이에요. 결단이라는 거는 단은 끊을 단자예요. 애매모호한, 끊는다는 거는 애매모호할 수가 없는 거예요. 끊어버리면 길 아니면 흉이고 진 아니면 퇴고, 그게 점이에요. 점. 그러니까 점을 쳐놓고 자꾸 길흉을 서로 담타하기 시작하면 안 돼요. 그러면 점치는 실력이 안 늘어요. 의사가 아무리 명의래도 왕년에 몇 명은 죽여보고 그러는 거예요. 점을 칠 때는 딱 쳤으면 갖다가 딱 붙이는 거예요. 이건 된다. 이거 안 된다. 길하다. 흉하다. 그게 의리와 의리하고 다른 거예요. 의리는 그 사이가 애매해요. 흉해? 아유, 그러면 잘하면 뭐 길하게 되는 거지 뭐. 길해? 사람이 아무리 길하다고 나와서도 잘못하면 흉한 거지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점은 그게 아니에요. 결단. 딱 끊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완기점. 거기에 보면 이제 점이 결단이 딱 써 있단 말이에요. 길하다, 흉하다. 그럼 길하다 했으면 해볼 만한 거고, 흉하다. 그러면 뭐 다음을 한번 노려보던가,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던가, 뭔가 그 행동을 바꿔야 된다 이거예요. 그렇게 하면 시이로서 자천우지 하늘로부터 도와가지고, 그러니까 하늘이 도와가지고 길무불이니라. 길에서 이롭지 않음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상이라는 건 아무리 많은 상이 있어도 사상밖에 없는 거예요. 무슨 상? 팔괘를 보시면은 이게 해예요, 해. 해, 저쪽에 해가 뜨죠. 이 달. 그럼 이제 1월이 만들어내는 조화가 우리가 이 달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맨 처음에 이제 이렇게 다 초생달 모양이죠, 이렇게. 그러다가 <coughs> 그 빛이 이렇게 늘어나요, 이제 이렇게. 상현달. 그러다가 이제 쑥 해가 동그란 반이 보름이 돼. 그러다가 이게 이제 깎여지는 거예요. 이렇게. 더 깎여지고 이렇게.
완전히 텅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죠. 이 1월이 천도의 운행이 만들어내는 상은 네 가지밖에 없어요. 뭐냐면 아무것도 없다가 텅 비어있는 상, 텅 비어있는 상, 꽉 차있는 상, 텅 비어있었는데 점점 점점 이 빛이 불어나 하나에서 둘에서 셋으로 이렇게 불어나. 이게 불식자, 재산을 증식한다. 늘어나는 상. 근데 여기서는 멀쩡히 꽉 차 있는데 하나가 줄어들고 두 개가 줄어들고 이렇게 줄어들어. 이게. 그래서 이거는 줄어드는 거. 소. 모든 상은 이 네 가지밖에 없어요. 사람의 일이든 뭐 자연계 뭐 변화든 다 이 사상에 딱 포함되는 거예요. 그러면 멀쩡하게 이제 이런 걸 일상을 딱 봐요. 보다가 완기사 음미를 해봐. 뭐 예를 들면 이게 어떤 의미일까? 음미를 해봐. 이게 말 아니에요? 이게 상이고 달이 금음이라는 게 자연의 상이면 그 상에다가 성인들이 빌었자라는 말을 딱 붙여놨단 말이에요. 그럼 관기상이 완기사를 해보는 거예요. 금음달의 상을 보고 빌었자라는 말을 완미해보는 거예요. 저게 왜 빌었자일까? 뭐 말 그대로 텅 비어있네. 금음이 빛이 아무것도 없네. 보름을 왜 찰령자라고 했을까? 아, 빛이 꽉 차서 더 이상 채울 수가 없는 거구나. 초생달, 상현달 쭉 가는 걸 왜 이 시기라고 했을까? 그러네. 이게 빛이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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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자라 늘어나는구나. 여기서 이제 또 하연으로 가는 거 소 점점 점점 점 줄어드는구나. 이게 관상완사예요. 관기상이 완기사. 그리고 동. 내가 이제 무언가 하려고 그래. 하려고 딱 하는데 변화도 이 네 가지 변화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 허에서 식으로 가는 변화냐, 식에서 영으로 가고 있느냐, 영에서 소로 가고 있느냐, 소에서 허로 가고 있느냐. 딱 봐. 점을 치던 직관을 하던 딱 봐요. 오, 딱 봤는데 요게 나왔어. 가만히 보니까 양기가 점점 소진되고 자금도 점점 점점 점 떨어지고 다 줄어들어. 조금 있으면 다 이제 바닥날 판이야. 이런 때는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라고 보니까 점이 이롭냐 불리하냐? 불리하다.
뭐 하는데 불리하냐? 그 일을 뭔가 하려고 했더니 안 되겠다. 불리유왕하니라 하는 거 이롭지 못하다. 산지박 점이 딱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가면 되는 거예요. 안 하면 되는 거고. 이게 관상완사, 관변완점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그런데 이러한 이치가 다 어디에 있느냐? 64개 384효마다 이런 이야기가 다 들어있다 얘기예요. 이게 다 괘상마다 효상마다 거기에 어울리는 그런 괘사 효사가 들어있으니까 평소에 그걸 봐야죠. 이거는 그나마 보면 쉽지. 이런 상이니까 비롯자라는 글자가 붙었구나. 이런 상이니까 촬영자라는 글자가 붙었구나. 이치는 마찬가지예요. 이 효사 괘사라는 게 다 이런 말들이에요. 이런 말 알고 보면. 그러면 이걸 익숙해 숙지를 해놔. 그래 놓고서 딱 행동 결정을 할 적에 변화를 딱 보면, 오, 이런 변화가 나타났어. 그럼 나가야죠. 이런 변화가 나타났어. 아, 그러면 쭉 해서 물러나고 수렴을 해야지. 그렇게만 하면 자천우지. 하늘이 왜 돕냐? 이게 하늘의 섭리니까. 이게 하늘의 섭리인데 이 하늘의 섭리를 따르면 존하는 거고, 이 하늘의 섭리를 거스리면 망하는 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존망의 이치라는 게 순천자는 존하고 역천자는 망한다. 맹자가. 하늘을 따르는 사람은 다 보존될 것이고 하늘을 거스리는 사람은 망할 것이다. 당연한 이야기죠. 천도의 운행 자체가 이런 이치로, 영어소식의 이치로 흘러가는데 이거 거꾸로 타봐. 그냥 망하겠다고 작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천우지라는 거는 누가 그냥 뭐 누가 하나님이 손 내리밀어 가지고 쑥 해서 이뻐해서 이렇게 도와준다는 게 아니에요. 돕는 자를 돕는 거예요. 천도의 운행에 딱 섭리에 맞춰서 하면은 안 도와줄 수가 없다, 하늘이. 그러면 그게 길한 것이고 이롭지 않음이 없는 것이다. 2장이고요.